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2025년 연애하기 좋은 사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네이버 검색창에 이규호 만세력을 검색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규호 만세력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의 일간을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2024년 12월 22일 시간은 모르셔도 됩니다. 시간을 모르시면 시간 모름에 넣으시고요. 그리고 음력인지 양력인지 확인해 주시고 남성 여성을 확인하신 다음에 사주 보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3주가 나오는데요. 1이라고 써있는 이 밑에 있는 것이 일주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경신일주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1 바로 밑에 써있는 이 경금일간을 갖고 있는 분이 오늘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본인이나 아시는 분 중에 경금일간을 갖고 있는 분이 있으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경금일간을 갖고 있는 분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6개가 있습니다. 경오일주, 경진일주, 경인일주, 경자일주, 경술일주, 경신일주, 이 6개의 일주가 있는데요. 맨 위에 경이라는 글자는 모두 똑같습니다. 이 경금일간을 갖고 있는 남성부터 볼게요. 남성분들은 올 한 해 연애운이 충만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를 한번 볼까요? 경금일간이니까 일간이 금기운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 금기운 입장에서는 내가 극하는 목기운이 여성에 해당이 됩니다. 극한다는 얘기는 내가 제어한다는 뜻이고, 도끼로 나무를 찍잖아요. 금기운이 목기운을 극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금은 불로 녹이잖아요. 그래서 화기운이 금기운을 극하거든요. 그러면 나를 극하는, 일간을 극하는 이 화기운은 남자에게 있어서 자식을 상징합니다. 즉 목기운은 여성, 화기운은 자식을 상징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금일간 입장에서는 목기운이 여성이고 화기운이 자식인데 내년 2025년도가 을사년이잖아요. 그렇다면 경금일간 남자 입장에서는 여성운과 자식운이 같이 들어오는 한 해가 되는 거죠. 남자에게 여자운과 자식운이 들어온다. 그 얘기는 뭐겠어요? 내가 지금 미혼인데 노총각인데 내년 한 해는 결혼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혹은 좋은 여자가 생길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6개의 일주 중에서도 약간의 차이는 있죠. 위에 있는 경금만 똑같지 밑에 있는 글자는 다 다르잖아요. 이 중에서 특히 경신일주 같은 경우는 천간지지가 다 합의된다 그러거든요. 이 합의라는 게 남녀가 있을 때 서로 잘 운이 맞는 그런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일단 6개의 경금일간 중에서 경신일주가 가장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술일주는 지지가 사술 원진이라고 하는데요. 원진이라는 것은 남녀가 만날 때 좀 불리하게 보고 있거든요. 하지만 경술일주도 여자운이 들어오는 것은 틀림없기 때문에 내가 원진살이 형성이 된다고 하더라도 사주의 다른 구성이 잘 받쳐주면 얼마든지 좋은 여자를 만나서 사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경금일간 남성을 갖고 있는 분들은 여성과 자식에 해당하는 을사년이 연애운에 있어서는 매우 유리한 한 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연예인들을 한번 예로 들자면은요, 송승헌 씨가 경인일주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리고 임시완 씨도 경인일주에 해당이 돼요. 두 분이 모두 미혼인데 내년 을사년에 좋은 여자가 생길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경금일간 여성도 남자운이 좋은 것은 같습니다. 따라서 남성이든 여성이든 경금일간을 갖고 있는 분들은 내년에 좋은 이성이 생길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은요, 여성의 경우에는 화기운이 남자에 해당이 됩니다. 화기운이 금기운을 제어하잖아요. 불이 쇠를 녹인단 말이에요. 나를 제어하는 대상이 바로 남자다. 관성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목기운, 내가 극하는, 제어하는 이 목기운은 시어머니에 해당이 돼요. 왜냐하면 목기운에서 화기운이 나왔는데 화기운이 남자니까, 남편이니까 목기운은 시어머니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 목기운이라는 것은 재물운과 시어머니를 나타내고요. 화기운이라는 것은 남자, 남편을 나타내기 때문에 경금일간을 갖고 있는 여성은 내년에 좋은 남자가 생기던가 아니면 결혼을 하던가 이렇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6개의 일간이 똑같이 경금을 갖고 있는 건 같지만 밑에 있는 지지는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여자들도 그 성격은 좀 다를 수 있는데요. 남자와 똑같이 경신일주를 갖고 있는 분, 이분이 좀 유리하고, 그리고 경오일주 같은 경우에도 지지의 남자운을 깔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결혼을 하고 싶은데 못하고 있다 그랬을 때에는 이 경오일주가 특히 내년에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경금일간을 갖고 계신 남성 여성분 모두 다 내년 한 해 내가 지금 이성 친구가 없다면 내년 한 해 기대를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자 연예인들 중에서 경금일간을 갖고 있는 분들을 한번 보니까요. 그 카라의 한승연 씨, 그리고 시스타의 효린 씨가 경금일간을 갖고 있습니다. 두 분 다 미혼이기 때문에 내년에 좋은 이성운을 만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을사년이라는 것을 한번 제가 연구를 해봤는데요. 2025년에는 여러분들의 이 을사년을 맞이해서 긍정의 에너지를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목화토금수 오행이라는 것은 꼭 좋은 거 나쁜 걸로 따질 수가 없어요. 을사년은 내년에 우리한테는 안 좋은 해야, 아니면 좋은 해야, 이런 것이 아니라 그 특징을 나타낼 뿐인데요. 을사년을 보시면 이 사화가 식신상관운이라고 해서 활동력을 나타냅니다. 그런데 위에 목기운이 있거든요. 그래서 목생화로 밑에 있는 화기운을 생해준단 말이에요. 따라서 이 화기운이 더욱더 강해지죠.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모두 내년에는 열심히 활발하게 활동하는 이런 부지런한 한 해가 되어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 모두 돈도 많이 벌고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은 경금일간이 이성운에 매우 유리하다는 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 사화의 지장간을 보면 병경무고요. 이 병화는 건강을 상징하고 경금은 직장을 상징하고 무토는 재물운을 상징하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 우리에게 필요한 이 세 가지 모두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사주를 갖고 있든 내년에 열심히 노력하면 건강이 지금 안 좋으신 분들은 건강을 회복할 수 있고, 그리고 직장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은 좋은 직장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돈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돈을 벌 수 있는 멋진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2025년 긍정의 에너지를 만들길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